비비쌤, 코스피가 드디어 사천을 돌파했다면서요. 완전 불장 아닌가요?
맞아요. 코스피 지수가 올 들어 무려 육십팔 퍼센트 넘게 올랐어요. 이달에만 십팔 퍼센트나 급등했죠. 거래 대금이 폭발하면서 증시가 활활 타오르고 있어요.
이럴 때 괜히 샀다가 물리는 거 아니에요? 너무 무서워요.
그럴 수 있죠. 그런데 지금은 분위기가 좀 달라요. 정부가 코스피 오천 시대를 목표로 자본시장 활성화에 진심이에요. 배당소득 분리과세, 아이에스에이 한도 확대 같은 세제 개편안이 추진 중이고 기업들이 주주에게 더 많이 돌려주는 주주환원 구조도 만들어지고 있죠.
그럼 지금 시장에서 제일 주목할 업종은 뭐예요?
바로 금융주예요. 배당이 꾸준한 은행지주 섹터는 기본이고 증시가 이렇게 활황이면은 증권주 실적도 덩달아 좋아지거든요. 전문가들은 증권사들의 삼 분기 실적이 시장 예상치를 육 퍼센트 이상 웃돌 걸로 보고 있어요. 즉 금융주가 성장과 배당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다라는 거죠.
그럼 투자할 땐 어디에 집중하는 게 좋아요?
요즘은 종목 하나 고르기보다 이티에프로 은행, 증권, 보험 등 금융주 전반을 담는 전략이 효율적이에요. 금융주는 업종별로 움직임이 달라서 이티에프로 묶어두면 안정적인 배당과 업황 수혜를 함께 가져갈 수 있죠. 특히 증시가 활황일 땐 증권주 비중이 높은 이티에프가 더 유리할 수도 있어요.
그럼 그중에서 괜찮은 이티에프가 있을까요? 배당도 챙길 수 있는 걸로요.
그럼요. RISE 코리아 금융고배당 이티에프는 다른 고배당 이티에프보다 증권주 비중이 높아서 증시가 좋을 때 그 수혜를 더 크게 받을 수 있는 상품이에요. 또 코스피 평균 이상 배당 수익률의 기업들로 구성된 월배당 이티에프라서 안정적인 배당과 증권주 성장성을 함께 기대할 수 있죠.